신고합니다. 사관후보생 조진원 등 백칠십삼 명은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부로 해군사관학교 입교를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선서! 나는 국가에 대하여 진정한 충성심을 발휘하고 사관후보생으로서 규칙은 물론 적법으로 제정된 규정과 상관의 명령에 복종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오일 선언사 사관후보생
백이십육 기 사관 후보생 여러분, 오늘은 여러분이 일주일간의 가입교 적응 기간을 마치고 국무에 들어서는 뜻깊은 날입니다. 이 나라 해양과 국토를 지키는 해군 장교가 되기 위해 사관 후보생으로 힘찬 첫발을 내딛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이제 여러분은 백이십육 기라는 한 배를 타고 해군 장교로 임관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힘찬 항해를 시작했습니다. 모두가 한 명도 빠짐없이 소위로 임관하는 영예를 안을 수 있도록 동기들과 전우애를 바탕으로 함께 동고동락하며 장교로서 역량을 키우는 데 매진해 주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앞날에 무궁과 번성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사관후보생 조진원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사관후보생 김지호 열심히 하겠습니다.
수사가 의무화돼서요. 뭐 이 주 이상의 상해가 발생하고 상습성이 있고 뭐 계획적인 범행이고 범행을 주도적으로 실행하고 뭐 쭉 나와 있습니다. 요 경우에 이제 역내 폭행, 가혹행위를 반드시 수사하도록 의무화 해놨습니다. 이 팔 조 보실까요? 팔 조 중요합니다. 사람의 신체를 상해한 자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형법 제이백오십칠 조입니다.
어, 상해죄랑 이제 폭행죄를 구분할 때 폭행은 이제 뭐 신체에 대한 위협력의 행사를 폭행으로 하는데.
병기번호 육공육일오공.
경기번호 팔육영사구사 감사합니다. 경기번호 팔육이사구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경기번호 칠공공삼사이 감사합니다.
경기번호 팔육이사삼육 감사합니다.
선서 하나. 이것은 나의 소총이다. 이 총이 없이는 내가 무용지물이 된다. 평화가 올 때까지 이 총을 선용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. 이천십구 년 삼월 이십육일 선서장.
하나, 둘, 좋아, 아주 잘하고 있어.